안녕하십니까, 한돌입니다. 투광톱 전자찌, 이걸 사용하다가 지금 여기에 빨간색 투광톱이 붙어 있는데 이 빨간색 투광톱을 녹색 투광톱으로 바꾸고 싶다 할 때 어떻게 바꾸는지 그거에 대해서 천천히 설명드릴 테니까 잘 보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한돌은 계속 달려갑니다. 감사합니다. 무슨 얘기냐? 내가 처음에 쓸 때는 요 색이 좋았는데 한참 하다 보니까 이 색이 좋더라. 그래서 바꾸고 싶다. 그러면 바꿔서 쓰시면 되는 거예요. 아주 간단한 거니까 천천히 잘 봐보세요. 이 부분이 전부 다 본드로 접착이 돼 있기 때문에 절대로 안 빠집니다. 이걸 빼기 위해서 라이터로 굽는다든가 하면은 이 찌는 못 쓰게 되는 겁니다. 절대로 안 돼요. 여기에 열이 가해지면 절대로 안 됩니다. 이 자체가 카본 저걸로 돼 있기 때문에 열이 가해지면은 이게 속에 못 쓰게 돼요. 열이 가해지게 되면은 속에서 전기선이라든가 LED 전구가 못 쓰게 되니까 절대로 열을 가하면은 안 됩니다. 자, 뺄 때 어떻게 빼느냐 보십시오. 녹색입니다. 녹색을 빨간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녹색을 빨간색으로 바꾸는 거 해서 여기서 칼로 이렇게 대고 쫙 이렇게 빠졌죠. 이렇게 빠졌으면은 여기에 한번 다른 거 빨간색을 끼울 거니까 빨간색을 한번 넣어 보면은 잘 안 들어가죠. 걸리죠. 여기에 이렇게 걸리면 안 돼요. 여기 잘 들어가게 여기를 싹 마무리를 해줘요. 다듬어줘요. 이렇게 싹 다듬어주고 다시 집어넣어 보면은 쏙 들어가죠. 이렇게 들어가도록, 이렇게 들어가도록 싹 다듬어 줍니다. 이렇게 들어가도록. 그 다음에 여기에 본드, 본드 칠하기 전에 불부터 켜야 돼요. 본드 칠하기 전에. 그래서 이렇게 불을 켜고 본드 칠을 아래쪽에 요 부분에 아주 살짝 살짝 칠해주고 이렇게 넣으면은 싹 집어넣는데 어디까지 집어넣으라고 했죠? 요 정도까지 집어넣습니다. 불 두 개가 완벽하게 나오도록.
요렇게 집어넣고 조금 있으면은 굳어요. 조금 있으면은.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본드 방울이 맺혔죠. 이런 거는 화장지 같은 거 이런 거에다 대고 살짝 돌려주면은 싹 닦여요. 이렇게 싹 닦여요. 이제 이렇게 하면은 어떤 거냐면은 예를 들어서 칼로 긁다 보니까 여기가 긁혀서 색깔이 까만색이 다 잘못됐다. 색깔이 이렇게 긁혀서 잘못됐다. 이럴 때 어떡하느냐? 이럴 때 어떡하냐면은 요거 매니큐어 같은 거 그런 거 좋아요. 까만색 매니큐어 같은 거 요걸로 여기를 딱 대고 살짝 해주면은 깨끗하게 됩니다. 뺑 돌려서 요렇게 해주면 깨끗하게 됩니다. 그러면은 녹색에서 빨간색으로 바꿨습니다. 요렇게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번에는 빨간색에서 녹색으로 바꾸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칼을 여 밑에다 대고 그대로 여기서 까딱 자칫 잘못하면 이 톱 불어먹습니다. 그러니까 톱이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여기서 칼로 앞으로. 잘 안 나가네요. 이렇게. 이때 톱이 부러지지 않게 거기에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걸 깎아줍니다. 여기에 뭐가 붙어 있으면 투광톱이 안 들어가니까 완전히 나오도록 싹 깎아주고 이렇게 되고 난 다음에 한번 넣어 봅니다. 본드 칠하기 전에 밑에서 지금 걸리죠. 더 안 들어가죠. 더 안 들어가는데 밑에를 더 깎아줍니다. 이렇게 싹 깎아주고 다시 넣어 보면은 쑥 들어갔죠. 이렇게 쑥 들어가게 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됐으면은 그 다음에 불 켜는 거죠. 불을 켜면 불이 이렇게 들어왔어요. 불이 이렇게 들어왔으면은 투광톱을 집어넣고 불이 두 개가 다 나오게 이렇게 여기서 본드 칠하고 본드 칠을 위에서 해서 밑으로 내려오게 아주 조금만 여기서 집어넣고 투광톱 집어넣고 돌리면서 본드가 골고루 묻게, 그 다음에 이렇게 놔주는 거, 이렇게 잘 됐습니다. 그러면은 아래쪽에는 이제 본드가 흘렀는 거 닦아주고, 그 다음에 매니큐어로 아래쪽에 뺑 돌려서 칠해주고, 이렇게. 이러면은 투광톱을 색깔을 사용하던 투광톱 색깔이나 색깔을 바꾸고 싶다거나 아니면 색깔이 조금 변했다거나 때가 묻었다거나 했을 때 투광톱 요것만 바꿔주면은 새 전자찌가 되는 거예요. 요것만 바꿔주면 새게 되는 거예요. 이 투광톱 전자찌는 활용 방법이 무궁무진해요. 제가 그 활용 방법을 천천히 자세하게 계속 설명을 드릴 테니까, 지금까지 전자찌라고 하는 거는 이런 형태의 전자찌가 없어요. 왜냐? 이게 우리가 처음 개발한 거고 우리가 처음 시작한 거기 때문에 생소하실 수 있어요. 다른 거는 찌톱에다가, 이게 찌톱이라면 여기에다가 이렇게 굵게 한다든가 아니면 주간 캐미를 끼우게 한다든가 뭐 그런 식인데, 이건 완전히 달라요. 이거는. 근데 이게 사용 방법이 무궁무진해요. 이 톱을 사용하는 방법이 무궁무진해요. 이렇게 투광톱 헤드를 색깔을 바꾸는 거, 헤드 색깔을 바꾸는 걸 설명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